증명. 자, <clears throat> 로그 a의 x제곱을 일단 m이라고 한번 해볼게. 그렇다면 너와 동치기를 만들어 볼까요? 어떤 동치? 한 번 밑은 영원한 밑이니까 a의 m제곱이 x가 되겠다 이거야. 우리 앞서서 배웠죠? 뭐 등식의 양변에 같은 수를 거듭 제곱하여도 등식의 변함이 없죠. 따라서 그 다음 가로수끼리 곱하니까 a의 mn제곱은 x의 n승이 되겠다. 한 번 밑은 영원한 밑이니까 그때 지수는 mn승이죠. mn은 한 번 밑은 영원한 밑이니까 a를 밑으로 하는 x의 n승의 로그가 되겠다. 근데 m이 누구였어? 로그 a의 x. 그런데 아시다시피 m 곱하기 n이나 교함수 성립하니까 n 곱하기 m은 똑같고 m 대신에 로그 a의 x를 써줄 수 있겠네. 따라서 증명 끝! 진수의 지수는 로그 앞에 계수로 간다. 끝. 됐나요? 네. 수고하셨고요. 우리 책, 우리 교재 여기까지. 요거 집에 가셔서 한번 쓱 따라 적어봐도 돼. 그리고 이거 외우는 거야. 이거 외우는 거야. 정의, 성질, 공식 다 외우는 거야. 내일 많이 쓸 겁니다. 잘 공부해서 오시고 내일 오면 이것도 한 번만 정리해보고 바로 로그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질문도 받을 거예요. 지수 알았죠? 지수 공부해 보시기 바랍니다. 여기까지 출동! 후! 후후!